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SwiftUI analog clock 초식에 관련된 내용을 계속 이어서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스타트 버튼 눌렀을 때에 lap time이 걸리는 그런 걸 한번 짜보았습니다. 일단 한번 보실게요. 스타트 버튼 누르면 이제 여기 시간이 가고 이 시간이 여기에 걸리고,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stop을 누르면 이제 이렇게 멈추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 이제 리셋을 누르면 다시 이제 처음부터, 자, 스타트. 그럼 이제 이게 lap time이 뜨고 여기 lap을 누르면 두 번째 lap, 그러니까 첫 번째 lap은 이제 5초 동안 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lap 5초 동안 또 했고요. 세 번째 lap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lap이 이제 여기 계속 4번이 보이고 1번, 2번, 3번을 계속 뒤로 밀리는 것 했습니다. 그래서 stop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lap time을 했었고, 총 시간은 23초가 걸렸다는 것, 이렇게 나오는 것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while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New while, swift while, next. 제목은 왼쪽 버튼에 대한 타입이니까요. LeftButton type 이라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었으니까 이거를 위로 살짝 올리고 여기에서는 enum으로 left button의 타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케이스, 이런 경우에는 그러니까 lap passive 경우, 그 다음에 어떤 경우 lap을 active 했을 경우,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냐면은 다시 리셋을 눌렀을 경우, 이렇게 타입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정해놓고 이거를 다시 어디로 가냐, content view에 가서 여기 이제 요게 이제 리셋 버튼 있잖아요. 이게 LeftButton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코드를 작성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오른쪽도 함수를 정해줬듯이 왼쪽도 함수를 정해줄 건데요. private func get left button features 상태죠. 어떤 상황이냐. 이 함수를 return 돌려주는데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String 계열과 쉼표 컬러 계열과 쉼표 또 컬러 계열 이렇게 세 가지로도 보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스위치 계열로서 self dot view model dot left 이게 저기 뭐야, 저기부터 가야 되는 거로구나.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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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다 배워놓고 이렇게 사용하려면 view model에 가서 여기서 연결해 주는 거, binding 되는 거, 이거 하나 해줘야 된다고 했어요. Publishment var LeftButton의 type 이것은 내가 만들었던 LeftButton 으악 타입에서 dot wrap passive 형태로 일단은 이렇게 view model에 가서 아, 이게 뭐더라? 걸어준다, 걸려준다. 그러니까 여기서 사용되는 이 변수들을 content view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다. 뭐 그런 거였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 LeftButton 타입을 요 계열 거를 받아서 사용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view model에 가서 만들어가 주고 다시 이쪽 어딨어? Content view로 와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이 함수를 짜게 됩니다. 그래서 스위치 계열로 짜는데 셀프 어떤 경우냐면은 self view model에 있는 dot 예, 뭐였지? Left 예, left 아, 안 먹혔다. Button type 예, 요거를 요 상태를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디폴트는 꼭 스위치에 있다고 하는데요. 경우가 3개밖에 없기 때문에 자, 어떤 경우냐? Dot wrap 타입이 passive인 경우에는 return인데 Return인데 뭘 돌려줄 거냐, 가로 열고 일단은 string 계열은 랩을 해주고 쉼표 dot LeftButton lap 아이고야 LeftButton text이고 쉼표, 아이고야, 쉼표 그 다음에 칼라는 LeftButton color입니다. 그리고 아이고야, 디폴트는 좀 지워주고 요거 요대로 가가지고 컨트롤 V, 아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그리고 그 밑에다가 또 컨트롤 V, 그 다음에 여기는 dot passive가 아니라 active, 그러면 여기가 dot LeftButton active text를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dot LeftButton active, 그 다음 여기는 세 번째는 여기가 dot reset이니까 여기도 reset으로 해주고 컬러는 dot LeftButton active text와 여기도 dot LeftButton active. 예. 그러니까 계속 시간을 체크하고 있으면 랩이 계속 딱딱딱 뜨는 거고요. 아니면 이제 리셋 같은 경우는 이제 딱 이렇게 멈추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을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가서 왼쪽 버튼에 해당하는 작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 left button의 features는 self dot get left button features를 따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리셋 해도 상관없지만은 LeftButton features에 들어있는 dot zero, 아마 제로가 그 우리말로는 첫 번째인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상황의 첫 번째 경우에는 리셋 버튼이라는 글자를 쓰도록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버튼 이 스타일도 텍스트의 색깔과 백그라운드 색깔 뭐 달리 할 건 없는데 이 features라는 거를 요 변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Left button features의 모습은 여기는 딱 1번, 그리고 여기도 left button features dot 2번. 예, 그러면 이제 왼쪽 버튼에 대한 어떤 색깔이나 글씨 모양, 형태는 다 됐고요. 그럼 이제 그 작동을 하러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view model로 가서 여기서부터 작동하는 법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죄송합니다. 계속 트름이 나서. 네. 자, 그러면은 LeftButton tap이니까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여기서 하기 전에 뭘 하나 하느냐. 현재 여기 이제 init이 이렇게 보여졌잖아요. 네, 이것도 간단하게 함수로 만들어 가지고 바꿔치기 하려고 하거든요. Private function reset view 함수로서 자, 여기에는 self dot left button style을 dot wrap passive style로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제 여기를 떼어다가 command X 떼어는데 여기 이제 reset view를 보여주면 되니까요. Reset view 여기에다가 달러 만듭니다. Command V. 예. 달러 붙이고요.
그분이 누구인지 잘 모르겠어요. 친구의 이름이 무엇인가요?
시리 goodbye. Goodbye. 갑자기 시리가 켜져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아까 init에 했던 거 떼다가 여기 reset view에다 붙여주고 reset view 함수를 init에서 이제 보여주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LeftButton에 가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도 스위치 계열로 self dot left button type에 대하여 경우 경우 경우잖아요. 딱 passive 경우가 됐을 때 요런 함수를 하시고요. 여기도 살짝 지우고 case dot wrap이 active 되어져 있을 때도 요런 함수를 좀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니다. 뭔가 하나 빠진 것 같은데, 뭔가 하나 빠진 게 아니라 제가 요게 아니죠. 요게 아니고 컬론이고 요거 하면은 안 되고, 네, 죄송합니다. case dot reset 경우에는 요 함수를 할 겁니다. 이렇게 일단은 만들어 놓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네, 왜냐면 타입에 요 타입이 정확히 3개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3개만 써도 됩니다. 원래는 아까 보니까 거기 누르게 되면 꼭 그 디폴트라는 걸 적어줘야 되는데 타입이 3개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3개만 놔둬도 괜찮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가서 여기는 이제 reset view를 보여주면 되죠. 이제 리셋을 했으니까. 그렇게 하고 이 오른쪽 버튼이 눌려졌을 때 왼쪽 버튼도 같이 어떤 그 작업 상황이 나타나야 하기 때문에 오른쪽 버튼에 가셔가지고요. 그 다음엔 어디 갔니? 예, 요 밑에다가 self dot left button type이 dot left active가 되었을 때 맨 처음에 여기다가 이제 그 passive 계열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lap start가 false였잖아요. 그러니까 else라면은 이제 true가 되는 거고, 예. false의 경우에는 여기에서 아이고야, 뭐 이렇게 많이 늘어져. 네. self dot left button type은 같아요. dot reset 버튼이 되면 됩니다. 예. 아, 참 여기까지 쫓아오는데도 저는 되게 벅차고 힘들었는데, 예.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개의 함수를 만들어 주더라고요. 무슨 함수를 만들어 주냐면 update time이라고, 그러니까 그 lap 버튼을 눌렀을 때 계속 시간을 흘러야 되고 그 lap 버튼 안에 시간은 저장이 되어야 되고, 그래서 어디 갔더라? 아, 여기에다, 네, 여기에서 private function update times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내용이 뭐냐면 일단은 변수 let time elapsed는 let 그다음에 는 더해주고 같아요. 아, 아니다. 이거는 같아요. Self dot 손이 익을만도 한데 그 참 안되네. Get time elapsed고요. Self dot 아, 저기 변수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구나.
아, 이거 문제 때문에 제가 계속 놓치고 헷갈리고 놓치고 헷갈리네요. 자, 그 다음에 뭘 만들어준다면 여기서 변수 하나 private var total time elapsed를 만들어줍니다. 이거는 더블인데 일단은 제로라고 만들어 놓고 요거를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 어디 갔지? update time에 가서 네, 여기에 지금 self dot 맞았다 total time elapsed 여기는 더하고 누구를 더하고 또 여기다 집어넣냐? 예, time elapsed를 더하고 거기다 집어넣고, 그러니까 total elapsed가 있는데 time elapsed랑 더해가지고 거기다 집어넣고 또 다시 가고 또 다시 time elapsed에다 넣고 또 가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self dot lap times에는 예, array 계열이었으니까 self 아, 이거 잘 안 되네. dot index를 붙여줍니다. 여기도 더하고 같아요. Time elapsed time을 자꾸 자꾸 잰 걸 갖다가 거기 lap time 1번에 누구 시간 얼마, 또 lap time 두 번째 시간 얼마 이렇게 보내줘야 되니까요. 그럼 여기 리셋 버튼에 reset view에 가서 몇 개 더 집어넣어야 되는데 여기에 self dot prisoners에 같아요. array 계열. 그리고 뭐야, 있는데 제가 뭔 짓 한 거죠? 예, 죄송합니다. 여기에 셀프 손에 진짜 안 익네. 여기에는 lap times 인데 요거를 array 계열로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여기 lap times 해서 집어넣고 self dot lap index는 0으로 만들어 놓고 current 해서 이렇게 포맷 했고 그 다음에 여기가 self dot total elapsed인데 이거는 0으로 만들어 놓고 해서 reset view에서 작동하는 것을 여기서 다 보여준다는 얘기죠. 네. 그럼 이제 또 빼먹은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에 오셔가지고 이제 lap button을 active가 되었을 때 self dot update time을 보여주고 self dot lap times에 dot append에 0, 시작은 제로부터니까요. self dot index, 아, lap에 자꾸 index path, index path인데 lap index에는 더하고 같아요. 1, 1씩 커지게 되고 self dot, 아, 자판 손이 안 익어. self dot start date는 date, 아이고야, date 함수 사용해주고 다음에 self dot update present를 보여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고 잘 작성이 되었고 또 잘 작성이 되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update current type에서 여기서 하나 들어갈 것이 아, lap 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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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p time elapsed 역시 time interval를 받아서 0으로 놓고요. 다음엔 여기 와서 뭘 할 거냐? lap time을 똑같이, 아이쿠야, lap time elapsed는 self dot get time elapsed에다가 더해줍니다. self dot lap times에 array에 들어있는 self dot 또 self dot index path, index path가 아니라 lap index, 자꾸 index path래. 요거를 이제 붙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에다가도 뒤에다가 더해줍니다. self dot total time elapsed를 붙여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요거는 요 줄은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present도 여기도 index path보다는 zero time부터 보여주면 되겠습니다.
아쿠, 하나 빠졌네요. 네. 감사합니다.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분께서는 여기다가 self dot presenters dot reverse라는 함수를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숫자들이 1부터 2로 이렇게 차근차근 내려오는 게 아니라 1이 밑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2, 다시 1, 2가 밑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 3, 이제 이렇게 만드시더라고요. 일단 빼먹은 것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위에서부터 LeftButton time 아까 만든 거 맞고 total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left, 그러니까 right button tap을 눌렀을 때 함수에서 일단 LeftButton은 리셋이 나타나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서는 만약에 else면은 LeftButton time은 active 계열이고 그 다음엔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total time elapsed 더해주고 lap time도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엔 여기 6개 presenters, lap times, lap times append 이렇게 하나씩 커져가고 lap time index는 제로로 하고 제로고요. Time elapse가 되고요. 여기에서는 time elapse 됩니다. 그 다음에 lap time 이렇게 하고 self로 get 하고 lap time에 여기 lap time에 self lap index 받고 time elapse에다가 get time elapse를 받아서 거기다가 total elapse를 갖다가 붙여주고 그리고 여기는 되고 current lap time에 get format time elapse가 되고 여기는 self current, 아, 여기가 좀 이상하군요. 네, 여기가 self get format interest인데 여기가 이제 lap time elapsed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왜 그러냐면 이제 lap time elapsed를 받아서 집어 넣어줘서 보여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게 get formatting string 계열은 시간을 이제 글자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여기잖아요. 시간을 글자로 보여주는 그 개념이 이제 여기서 받아가지고 여기다가 현재 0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근데 우리 눈에는 1, 2, 3, 4로 보일 테니까요. 그거를 갖다가 차근차근히 리스트에다 넣어주는 거죠. 예. 이렇게 놓고 한번 실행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ommand B부터 Command B build success. 아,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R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R 버튼이 아니고요. 제가 걱정이 돼요. 제 그 컴퓨터 사양이 낮아서 그런 건지. 예, 이렇게 resume하고 여기서 플레이 버튼 누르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시간이 가고 lap 받아서 stop, 여기 lap으로 변했죠. Stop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리셋 해주고 스타트, lap 1 됐고 lap 2도 됐고 lap 3도 됐고 lap 4도 되고, 그럼 총 10초 동안에 제가 2초, 2초, 3초, 2초대를 이렇게 lap을 만들어서 시간 측정이 가능한 모습이 되었습니다. 설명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예, 부족해요. 예, 정말 설명이 부족하네요. 그러면 제 설명은 최대한 줄여주시고 예, 코드만 보고 짜셔서 붙이시고 저도 공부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한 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